과거 그 투기꾼들이 급격히 들어갔다가 규제 지역으로 지정되면서 상승폭이 멈췄었는데 요즘 다시 오르고 있다고 하죠. 어디에요? 창원입니다. 미분양 무덤 오명 벗었고 리모델링 바람이다. 도월 대동 한마음타운 아파트나 성원 그랜드타운 아파트나 대동 중앙 아파트 이런 데가 지금 구십 년대식인데 리모델링 들어간다. 보통 재건축이 리모델링보다 더 좋다 이런 식으로 하는데 요즘에 구십 년대식 리모델링 많이 하죠. 구십 년대식이 조금만 기다리면 재건축인데 왜 리모델링 할까요? 분양하면서 남겨먹기 좋은 것은 좁은 땅에 많은 호실을 넣는다. 그래서 오피스텔 맨날 위험하다 하는 이유가 뭐다? 지분이 별로 없어요. 용적률이 높고 대신에 건설사는 엄청 많은 이득을 가져가죠. 왜냐면 사실 집값의 대부분은 토지인데 건설비를 높게 책정하고 가산비를 높게 책정해서 거기서 남겨먹지, 토지비는 어느 정도 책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거기서 남겨먹긴 굉장히 힘들다. 그러니까 최대한 용적률을 높여서 건설사가 수익을 올리려고 하는 거죠. 재건축 역시 마찬가지고. 그런데 팔십 년대식하고 구십 년대식을 보면은 용적률이 다르다. 그래서 팔십 년대 아파트를 보면은 대부분 용적률이 이백 퍼센트가 안 되는데 구십 년대 아파트들을 보면은 대부분 용적률이 이백 퍼센트를 넘어가는 단지들이 많더라. 그러니까 용적률이 제한이 되어 있으면 팔십 년대식은 재건축을 하면은 많이 지어서 많이 남길 수 있는데 구십 년대식은 그렇지 못할 경우가 많죠. 그러니까 어차피 용적률 얼마 안 늘어나는 거 리모델링 하겠다, 이런 식으로 진행하는 경우가 많죠. 물론 뭐 재건축 규제들도 영향이 있고 재초환이라든가 분상제는 창원에 적용이 안 될 테니까 그런 면에서 리모델링을 많이 추진하기도 한다. 그런데 민간 재건축, 민간 리모델링 이런 것들 규제해서 진행이 안 되니까 공급이 없어서 집값이 오른다. 근데 리모델링 하면은 바람 불어서 집값이 오른다. 이런 것들은 굉장히 문제가 있다는 거죠. 리모델링 사업을 추진하는 단지의 몸값 오른다. 그리고 각 단지의 용적률이 이백오십 퍼센트에 근접했거나 이를 넘어서고 있어 용적률을 얼마나 더 확보하는지가 중요하다. 이런 이야기를 하잖아요. 그러니까 구십 년대식은 기본적으로 용적률이 높기 때문에 재건축이든 리모델링이든 사실상 힘들다. 대신에 리모델링을 하게 되면 좀 더 신축으로 바뀌어서 실수요들이 더 많이 찾을 수는 있겠죠. 자, 추진 아파트들 보면 어때요? 규제지역 지정되고 뭐 이러면서 한 번씩 주춤하다가 꾸준히 다시 오르고 있다. 그러면서 창원 계속 오른다 하고 있는데, 문제는 창원이 왜 올랐냐를 생각해 보면은 갑자기 뭐 풍선 효과니 뭐니 해서 투기 수요들이 엄청 들어가서 오른 거죠. 그런데 저것들을 지금 실수요들이 사서 올리고 있느냐? 그렇다면은 고점을 찍는데 실수요들이 적절한 가격이다 라고 생각해서 받아주는 정도까지만 올라가든지, 아니면은 투기 수요들이 계속 몰리기 때문에 나보다 더 큰 바보가 계속 받아줄 수 있는 상황이 되든지, 그런 식으로 올라야 되는데 지금은 저렇게 그냥 꾸준히 오른 거죠.
예를 들어 수도권이 막히고 있는 이유는 뭐 때문이에요? 대출 규제 때문이죠. 그리고 금리가 계속 오르고 있기 때문이고, 금리는 이번에 십일월, 이번 달에 오를 가능성이 거의 구십구 퍼센트죠. 그리고 내년 일 분기에도 오를 가능성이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은 된다. 일 점 이오까지는 거의 스무스하게 오를 거예요. 그렇다면은 앞으로 받아주기 점점 힘들다는 거죠. 자, 이번에 또 서항지구 주변 아파트 값이 껑충 뛰었대요. 서울에서 대표자들이 와서 물건을 공유하고 아파트들을 보지도 않고 구매하고 있다. 그래서 실수요자들은 아파트 구매가 어렵다. 결국에는 더 큰 바보를 찾지 못하면 이 사람들이 물리는 거다. 어쩌면 이 대표자들은 본인이 미리 사놓고서 그런 걸 만들어서 자신의 물건을 좋은 물건이냐 비싸게 팔아치우고 있을 수도 있다는 거죠. 이런 호재가 있고 이런 호재가 있고 이렇게 매입해서 열흘 만에 이렇게 팔고 지금 이런 식으로 장난질 치고 있는 거죠. 이렇게 단타 투기가 들어가고 있는데 요게 정상적인 시장이냐? 오래 못 가요. 매매 가격 지수는 어때요? 다시 올라가고 있더라. 그런 이야기 많이 하죠. 그놈의 풍선 효과. 근데 투기 수요들은 대출 규제나 금리 인상의 영향을 당장 받진 않죠. 결국에 언제 받아요? 그 전세 수요가 부담이 되면서 전세 가격이 떨어질 때 영향을 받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투기 수요들은 일단 당장 영향을 안 받는다. 어차피 지금은 실수요 시장이 아니기 때문에. 전세도 그래서 떨어지다가 끌어올리고 있다. 그러면서 전세가율이 꾸준히 떨어지고 있죠. 아직 칠십 퍼센트대이지만 지방치고는 높은 편은 아니죠. 광양 같은 데 가보면 원래 얼마였어요? 옛날에 막 오백만 원, 천만 원으로 투기 가능했는데 창원은 이미 어느 정도 올려놨기 때문에 갭이 굉장히 벌어지고 있더라. 그러면서 지금 외지인들이 들어가서 사고 있다는 거죠. 자, 이때 들어갔고 이때 들어간 사람들 지금 열심히 팔고 있겠죠. 그러면서 법인 투기로 열심히 사고 있다. 법인에 대해서 제재를 좀 더 강하게 해야 돼요. 개인 자금 출처 계획서 하듯이 법인은 자금 출처 계획서가 아니라 사용 용도 계획서까지 확실히 잡아가지고, 왜 법인이 양도세가 더 적어요? 법인 양도세를 더 강화해야 된다. 대신에 법인 같은 경우는 예를 들어서 분양 전환 이런 법인들 있죠. 그런 법인들 같은 경우는 용도가 확실하면은 보유세 감면 형식으로 가지면 되는 거고, 양도세는 확실히 받아야 된다. 뭐 직원 숙소라든지 뭐 이런 식으로 쓰겠다. 그래놓고서 시세 차익 보려고 하는 거죠. 그래서 법인들의 부동산 투기를 막아야지. 지금 대부분 어디에 투기가 많이 들어가고 있어요? 일억 미만 아파트들 단타 투기 많이 들어가죠. 그런데 지금 삼 주택 이상이면은 취득세가 높아지고 이런 것 때문에 힘든데 일억 미만에는 왜 들어가느냐? 법인 투기가 용인이 되니까. 그래서 법인을 좀 더 막아야 되는 거죠. 지금 규제 정책 웬만한 건 다 나왔지만 전세자금 대출이랑 법인 그리고 일억 미만 아파트 이 정도에는 조금 더 추가 대책이 필요하겠더라. 그리고 계속 오른다고 하는데 실질적으로 보면은 매매 거래량 서른한 건 중에서 신고가가 열한 건이고 하락가가 스무 건이다. 십일월 기준으로. 여기까지는 그 전에 올라간 것들 신고가들이 신고되면서 상승폭이 커지고 있지만 실질적으로 지금 현황을 보면 어떻다? 이렇게 되고 있다. 십일월 들어와서 보면. 그런데 계속 오르니까 지금 사세요 라고 말하고 있는 거죠.
구월 거래량 보면은 그래도 감소했어요. 그리고 시월 거래량은 지금 투기가 들어와서 구월보다 더 많이 나올 수도 있지만 사실상 이렇게 해서 투기 수요들이 딱 들어가다가 어느 정도 더 이상 우리가 받아주지 못할 가격이 된다. 갭이 너무 벌어졌다. 그런 순간 딱 그 시점에 들고 있는 사람들이 물리는 거다. 그러면은 그 사람들 물리면 꾸준히 기다리시면 됩니다. 갭투기는 성산구가 엄청 많이 들어갔죠. 그래서 갭투기가 많이 들어가니까 보통 전세가는 확 안 오르죠. 재계약하면서 오르죠. 그런데 갭투기가 들어가면서 조금 더 차익, 조금 더 차익, 조금 더 차익 하면서 갭이 이렇게 벌어지게 되니까 전세가율이 뚝 떨어지는 거죠. 여기는 일억 미만은 해당이 안 되더라도 공시가격 삼억 미만은 들어갈 테고, 그리고 이제는 실수요들 많이 들어가는 데까지 투기 들어가고 있더라. 갭투기. 요거는 법인보다는 개인들이 많이 샀겠죠. 이 정도 무주택 갭투기 형식으로. 그러면서 전세가를 끌어올려서 매매가를 더 끌어올리고 있는데, 지방은 그래도 전세가가 저렴한 편이니까 많이 끌어올려가지고 갭 줄이고 있는 거죠. 이게 영원히 갈 수 있냐? 보면 항상 매매가 올리면서 전세가 같이 끌어올리죠. 그러다 매매가 떨어지면서 전세가도 같이 떨어집니다. 그러니까 앞으로 매매가의 영향을 많이 받을 거죠. 갭이 점점 더 많이 벌어지게 되는 순간 투기의 메리트가 떨어지고, 그 메리트가 떨어지는 순간 수요가 급감하면서 가격이 떨어질 수밖에 없죠. 왜냐면 저들은 단타로 빨리 치고 빠지려고 그랬는데 못 빠지면은 손절이라도 빨리 해야 되니까. 그리고 거래량은 최근 줄어들고 있죠. 왜? 저기는 오를 만큼 올랐다. 그 다음에 이제 다른 데, 덜 오른 데, 이런 식으로 돌아가면서 올리겠죠. 자, 사, 오, 육 위도 보면은 전세 끌어올리면서 같이 끌어올리고 있는 거죠. 전세가 폭주를 멈춰야 된다. 아, 그럼 임대차 삼 법을 끝내면 되지 않아요? 임대차 삼 법은 전세가에 큰 영향 안 갑니다. 전세가 폭주는 언제 멈추냐? 조만간 멈춥니다. 왜? 전세 폭등의 계기는 뭐였으니까? 임대차법이 아니라 금리였으니까. 그래서 금리가 올라가게 되면은 이자 부담이 늘어나게 되면서 이자 부담이 어느 정도까지 늘어나게 되냐? 월세랑 전세를 비교해 봤을 때 전세가 압도적으로 유리해야 월세에서 대출받아서 전세로 가는 거죠. 그리고 전세 살다 보면은 아, 월세보다 저렴하네 하고 살게 되는 건데, 전세 이자가 계속 올라가게 되면은 아, 지금 막 집값도 떨어지고 내 보증금 받을 수 있을지 불안한데, 그러면 월세를 옮기는 사람들이 늘어나게 되죠. 그렇게 되면 전세 가격이 떨어지게 되는 거다. 매물 보면 어때요? 전세 저렇게 계속 오르고 있다고 하는데 갭투기 많이 들어가니까 당연히 전세 매물도 슬슬 증가하죠. 진해구 같은 경우는 좀 줄었지만 전반적으로 투기 많이 들어갔다는데 보면은 어때요? 매매, 전세 같이 올라가고 있다. 매매와 전세가 같이 올라가고 있다는 소리는 지금 매도하고 있고 매도한 것을 사가지고 갭투기한 사람들이 늘어나고 있다는 소리죠. 갭투기를 했어요. 특히 창원에 인구가 이동하고 있진 않죠. 지금 원정 투기가 내려와서 사고 있는 거다. 그러면 그들이 갭투기로 샀든가, 샀는데 아, 집주인 바뀌면은 전세업자들은 불안하니까 바꾸고 싶어 하죠. 전세를 나갈 수도 있는 거고, 그러니까 전세 매물 계속 내놓게 되는 거고, 이런 식으로 계속 이어져 가고 있는 거다. 근데 맨날 공급 부족 공급 부족 이야기하는데 창원의 입주가 적냐? 입주가 늘어나고 있죠.
어차피 이십사 년권 지금 다 나오진 않았을 테고. 그래서 입주도 많고 내년에 잠깐 요거 하나 들어오고 입주가 멈춘다. 공급 부족으로 오른다. 그런데 지방 아파트는 공급 부족으로 오르는 거 아니죠. 수도권 제외하고는 주택 보급률이 백 퍼센트가 다 넘어갔다. 그리고 수도권도 머지 않았죠. 수도권이 지금 구십구 퍼센트가 넘어갔고 서울 한정으로 하더라도 구십육 퍼센트 정도다. 공급 부족이 아닌 상황이에요. 구십육 퍼센트면은 나머지 사 퍼센트는 어디서 살아요? 가구만 분할해 놓은 거예요. 증여하려고, 양도하려고. 그리고 청년층 같은 경우 지역고가 다 가구수로 들어가냐? 다 들어가진 않죠. 고시원 같은 경우는 상업 건물에 들어가 있다. 그러면은 주택처럼 그들은 거기서 가구 분할해서 살고 있지만, 왜냐면 전신은 해야 되죠. 받아야 되니까. 거기다가 서울의 가구수 중에서 대부분은 또 서울 분양 받으려고 들어온 사람들이 있고, 그런 식으로 진행이 되지만 지방 같은 경우는 아니죠. 공급이 부족하지 않은데 공급은 계속 들어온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리모델링 아까 막 진행한다고 그랬어요. 리모델링 진행하면은 저기가 공급이 부족한 지역이 아닌데 공급이 계속 나와요. 그러면은 공급이 과잉되기 때문에 떨어진다, 이런 얘기 왜 지방 때는 얘기 안 하냐. 서울은 공급 부족 이야기하면서 그럼 공급 과잉된 지역을 이야기하는 경우는 못 봤다, 한 번도. 그런데 부족해요? 자, 공급 부족이란 뭐랑 비교해서 공급 부족인 거예요? 전년도보다 입주량이 줄어드니까 공급 부족이다. 이거 다 개소리고, 공급은 뭐랑 비교했을 때 공급 부족이 나오는 거예요? 수요랑 비교를 했을 때. 그런데 수요보다 공급이 많을 경우 나타나는 현상이 뭐다? 매물이 쌓인다. 일시적으로 쌓이는 기간이 있죠. 언제? 양도세나 보유세 부과 전에 그때 일시적으로 쌓였다 빠지는 것은 그거는 공급 부족이랑 관련 없이 순간적으로 절세 매물이 나오는 거고, 그래서 작년 말에 왜 나왔냐? 올해 일월부터 법인 양도세를 강화했기 때문이죠. 그러니까 법인 매물들 많이 나왔죠. 그리고 올해 유월에 양도세 중과가 강화되고 보유세 부과도 세게 나오니까 삼월부터 쭉 나왔다가 쭉 빠졌죠. 그 다음에는 양도세 강화 없죠. 보유세는 내년 유월이에요. 그러면은 내년 한 삼월쯤 돼서 매물이 쌓여야 되는데 벌써부터 쌓이고 있죠. 이는 수요가 부족하다는 소리예요. 팔려는 매물도 그대로이고, 그런데 수요가 안 따라준다. 원래 공급 부족이 아니었어요. 모든 지역은 대부분 뭐 때문에 공급 부족이 일어난 거예요? 투기 수요들이 굉장히 많은 주택을 가져갔기 때문에. 그러니까 그 매물들을 확실히 나올 수 있게 한다. 그게 핵심인 거죠. 대신에 투기 수요가 투기 수요 것을 사는 경우, 그러면 저렇게 가격이 올라가게 되니까 투기 수요는 억제하되 그들의 매물만 나올 수 있도록 하는 정책이 필요하다. 그러니까 양도세를 강화한 이유는 투기 매물 중과보다 투기 수요 억제가 더 큰 거고, 그래서 강화를 하니까 이제 결국에 매물이 쌓이고 있는 거죠. 그리고 그들의 매물을 유도하는 것은 보유세죠. 그래서 그런 식으로 진행을 하게 되면서 실수요들이 물리지 않게 대출을 딱 막아버리니까 매물이 쌓이기 시작한 거다. 여기까지 다 보이죠. 창원도 지방이지만 똑같이 흘러가고 있다. 다만 투기 수요들이 전세백 믿고 들어가는 거다. 전세 가격이 떨어지기 시작하면 지방 투기도 순식간에 무너질 수밖에 없다.
분양도 천칠백 세대면 적진 않죠. 올해 분양은 이렇게 남았고, 핵심은 분양보다는 분양으로 들어가서 전세 한 번 더 사는 수요들 뭐 이 정도 있을 테지만, 결국에는 창원은 전세가가 막히면 막히게 되는 거다. 그러니까 전세가가 언제 막히냐, 그걸 유심히 보셔야 되겠죠. 그런데 전세가가 올라가는 추세인 거랑 떨어지는 추세인 거랑, 물론 부동산 시장은 타성기간이 있고, 특히 전세 같은 경우는 금리 부담 되더라도 이 년 계약은 되어 있죠. 그렇기 때문에 타성기간이 조금 더 길게 나올 수 있죠. 그래서 매매가 먼저 떨어지고 전세가 나중에 떨어진다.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는데, 지금 전세가가 올라갈 시기냐 떨어질 시기냐는 뭐를 보면 돼요? 금리. 근데 금리가 미친 듯이 오르고 있습니다. 금리가 오르고 있으면 전세가가 올라갈 신호는 결코 아니다. 요것만 보시면 앞으로 얼마나 오를지 답이 나오죠. 두 가지만 보시면 돼요. 투기 수요가 많이 들어가고 있는데, 첫 번째는 아까 이야기했듯이 전세 가격. 전세 가격이 지금은 따라 올라가고 있는데 요게 곧 한계를 맞이할 수밖에 없다. 왜냐하면 전세 가격에 영향을 가장 크게 주는 금리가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그 다음에 또 한 가지는 뭐예요? 전세가율. 그러면은 전세가율이 떨어지게 되면은 갭이 늘어나게 되기 때문에 투기 수요가 줄어들 수밖에 없다. 그러니까 거래량이 감소하는 게 나오고 투기 수요들이 덜 들어오니까 매물이 늘어나는 거죠. 지금 보면은 금리 올라가고 있고 갭이 벌어지고 있다. 요 두 가지만 보면 굉장히 위험한 시장이다 라는 거 보이실 테죠? 그렇다면은 저 투기 수요들이 만들어 놓은 거품 시장에 실수요들이 뛰어들어야 되느냐? 답은 나와 있다. 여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